가솔린, 디젤, 순수 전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BMW는 고객들의 환경에 맞춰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요. 그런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오해도 풀어드리고 매력도 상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빵빵! 지금 보시는 이 차량들은 BMW의 베스트셀러인 엑스 쓰리의 순수 전기 모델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어, 보시게 되면 내연기관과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잘 보시면 충전 포트가 있다는 정도? 그리고 외관 디자인을 살펴봤을 때 BMW 로고에 둘 다 파란 띠가 있고요. 순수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kidney grille이 막혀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실내 공간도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렵습니다. 넓고 쾌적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MW의 실내 공간이죠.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트렁크의 크기 차이인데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용량이 오백오십 리터, 순수 전기차는 오백십 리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백오십 리터인데요. 가장 큰 차이는 윗부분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짐을 위로 높게 쌓거나 적재를 할 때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으나 큰 짐을 싣는 활용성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그렇다면 실제 시승을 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에스씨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기현 에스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실제로 에스씨님이 이 아이엑스 쓰리의 오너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네, 실제 시승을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가보시죠. 혹시 차량을 딱 탔을 때 첫인상은 좀 어떠셨어요?
확실히 탔을 때 처음 느껴지는 거는 정숙성이죠, 정숙성.
음,
엄청 조용하고 제가 이전에도 아이엑스원을 시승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아이엑스 쓰리여서 그런지 조금 더 넓은 느낌, 개방감이 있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여러모로 굉장히 조용해서 참 좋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그쵸. 음.
근데 아마 저 말고도 처음 전기차를 접하시는 고객님들이 다 이 정숙성에 놀라실 것 같은데 어때요?
맞습니다. 실제로 어, 전기차를 이제 보러 오시는 분들은 시승차로도 처음 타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렌트카라든지 제주도로 갔을 때 처음 타보시는데 그거랑 많이들 비교를 하시거든요.
음.
그때 이 차량이 정말 정숙하고 차가 좋구나 라는 걸 느끼시고 많이들 선택을 해주십니다.
어, 그럼 저 궁금한 게 다른 회사에서도 이제 전기차 차량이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근데 비엠더블유만의 전기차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음. 어, 우선은 전기 차량은 대부분 만들 때 새로운 플랫폼을 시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전고를 높이거나 이 배터리를 하단부에 설치하면서 좀 튀어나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비엠더블유는 어, 애초에 내연기관을 만들 때부터 전기차를 고려해서 만든 플랫폼이기 때문에 실제로 밑에 하단부에 배터리가 깔리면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요. 그다음 플랫하게 잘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도 밑으로 깔려서 운전에도 재미가 있고 차량의 크기라든지 이런 거에서도 크게 간섭이 없기 때문에 실용성도 그렇고 공간성도 그렇고 주행 성능도 그렇고 모두 다 잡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거를 딱 느낀 게 제가 BMW 전기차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차가 너무 전기차스럽지 않다.
음. 어, 맞아요.
네, 전 그게 너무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내연기관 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실제로 전기차로 이렇게 조용하게 운행이 되니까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에스씨님이 이 iX3 오너시잖아요.
네.
어떠세요?
저도 처음에는 전기차에 대한 의심이나 조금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차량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빨리 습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iX3 모델을 실제로 타보고 공부도 해본 결과 나한테 상황이 딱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타고 있는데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음. 너무 높을 것 같아요.
예, 심지어 저도 이용을 하지만 대부분 제 배우자가 이제 아이를 픽업을 하면서 타고 있는데 어, 차량을 이거 타보니까 이제는 내연기관은 못 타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그런 것들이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저희 아이가 이제 막 돌이 지나서 잘 모를 때예요.
네.
이게 전기차인지 뭐 가솔린차인지 모를 때인데 저희가 가솔린 모델도 타고 번갈아 가면서 타는데 확실히 전기차 탈 때 잘 잡니다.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잘 자서 저희가 이제 밤에 이제 저녁에 아이를 재우거나 할 때도 요 차를 타고 많이 재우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근데 좀 전기차여가지고 트렁크가 좀 좁거나 이러진 않아요?
음, 맞습니다. 이 배터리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네.
근데 높이에서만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높은 물건, 그러니까 긴 물건 실을 때 빼고는 사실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저도 이제 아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유모차라든지 이런 걸 좀 넣게 되는데 유모차도 또 크기별로 있거든요.
오, 네.
예, 가장 큰 유모차를 두 개 정도 실어도 뭐 여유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치상으로는 사십 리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제로 이제 이용하시거나 할 때는 큰 차이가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아래쪽에 이제 히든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기차에는 그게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좀 차이점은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데일리로 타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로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가장 궁금해하는 게 한 달 유지비잖아요.
제가 하루에 거의 이십 킬로미터 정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이면은 왕복으로 사십 킬로미터니까 거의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타거든요.
네.
근데 딱 맞아요.
음.
이 차가 한번 충전하게 되면 삼백사십에서 한 사백 킬로미터까지도 이제 저희가 이제 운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딱 일주일 정도 사용하는 것 같고요. 제가 기존에 소나타를 탔을 때는 한 달에 유지비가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들었고요.
네.
지금 아이엑스쓰리로 변경을 하면서 아파트 관리비 삼만 오천 원 정도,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제가 유통회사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충전을 할 때는 만 오천 원 정도 들기 때문에 오만 원에서 한 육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gasps> 말도 안 돼.
차이가 많이 나죠.
말도 안 된다, 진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iX3 장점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매력도가 많은 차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요새 또 잘 나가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어떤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맞죠.
한번 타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고! 네, 이렇게 저희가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을 탔는데요. 어, 근데 전기차랑 크게 다른 걸 못 느끼겠는데요?
그쵸.
네.
첫인상을 그래서 여쭤봐도 되나 할 정도로, 예, 거의 뭐 일반 내연기관도 그렇지만 iX3 모델이랑 이 차량이랑 비교를 하셔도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실내는 이것도 조용한 것 같죠.
엄청 조용해요.
예.
네.
이 처음에는 저희가 전기로 또 주행하다 보니까 조금 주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비슷하실 거예요.
정숙성에 있어서는 일반 전기차랑 비슷한가요?
음. 그럼요. 이 모드에 따라 좀 상황이 좀 틀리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일반 순수 전기로 다 갈 때나 하이브리드 모드로 갈 때도 저희가 저속 주행일 때도 굉장히 정숙한 면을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전기, 내연기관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언제는 전기를 쓰고 언제는 가솔린을 쓰는 게 유리해요?
저희가 출퇴근 거리의 거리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고요. 일단은 일 회 충전하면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거든요. 요 짧은 구간일 때는 순수 전기로만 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음.
장거리 운행을 가실 때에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두시고 타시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연기관을 타다가 얼마나 이 전기 모터의 개입이 자연스러운지가 궁금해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일반적인 하이브리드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이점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전기로만 갈 수 있냐 없냐의 차이를 또 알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BMW에 나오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더욱더 큰 배터리가 탑재가 돼 있으면서 고객님이 주행하실 때 고속으로 갔을 때 휘발유로 전환이 돼요.
음, 바로 자동으로요?
저, 그렇죠. 저속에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고속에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입이라든지 고객님이 체감이 될 수 있는 그 부분들이 부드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고출력으로 좀 달려보시면 개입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를 몸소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음. 어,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네.
혹시 느껴지셨어요? 모르시겠죠?
다시 한번 해주세요.
바꾸신지도 모르겠죠? 자, 전기였다가
네.
어?
완전히 휘발유입니다.
이게요?
네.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이게 휘발유라고요?
맞습니다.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음.
전혀 그 이질감이 안 느껴져요.
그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개입이 돼요?
음. 이게 부드럽지 않고 이질감이 있으면 고객님들이 선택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질감이 없게끔 잘 저희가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gasps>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음, 아무래도 속도감이 있을 때 저희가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풍절음이라든지 이런 거에 살짝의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이제 변환이 되면 저희가 체감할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변속이 됩니다.
그러면 일부러 이제 고객님들을 좀 배려해서 만든 거죠?
그럼요. 예.
와,
지금 운행하시면서 엑셀의 반응은 좀 어떠세요? 조금 뭔가 변환이 있다든지 이질감이 좀 드세요?
전혀요.
그쵸.
네. 이게 저는 자꾸 까먹어요. 제가 전기차를 타고 있다, 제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고 있다, 이거를 자꾸 까먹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어떤 이질감이 없네요.
네. 음. 네. 음. 그쵸.
그럼 에스씨님이 생각하시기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스마트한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
출퇴근 거리가 좀 짧거나 짧은 거리를 운영을 하실 때는 순수 전기로만 가셔도 되고, 장거리 운행을 하셨을 때는 전기에 대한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 휘발유로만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끔 유리한 쪽으로 운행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스마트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냥 하이브리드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좀 다르죠?
일단 가장 큰 거는 전기로 운행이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어, 부족한 출력에 조그마한 엔진을 더해서 그런 출력감이나 연비를 향상시켜주는 느낌이라면, 그렇죠.
보조의 느낌이구나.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미 출중한 출력감에서 큰 배터리를 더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연비 이런 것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훨씬 좋아요?
그럼요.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이게 또 이공아이랑 같은 엔진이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네, 근데 토크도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딱 잘 너무 짚어주셨는데 거의 토크를 디젤급 정도로 차량이 잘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비 또한 사실 이공아이 모델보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가 더 높아요. 그리고 전기로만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면을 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훨씬 더 우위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에 따라서, 듣기에 따라서는 이제 삼십사 킬로미터가 좀 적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고민하고 조금 많이 알아봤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를 보니까 일반적으로 저희 자동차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움직이는 거리가 삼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맞게끔 잘 세팅만 하신다면 이 일 회 충전 거리로만으로도 충분하게 메리트를 느낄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이거는 유지비가 한 어느 정도 들까요?
유지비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복합 연비가 거의 뭐 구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은 복합 연비도 중요하지만 이 전기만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정말 아예 안 들 수도 있고요. 특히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공용 주차장이라든지 어, 우리가 고속도로를 탔을 때에도 물론 지역마다 좀 틀리지만 그런 부분에서 할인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유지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사러 오시는 분들은 분명히 전기차랑 한 번은 고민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 운용성의 차이를 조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통 설명을 좀 해주시나요?
네네. 저는 계획적이냐 계획적이지 않냐를 먼저 저는 여쭤보는 것 같아요.
오! 네.
예를 들어 충전하는 그 인프라가 제대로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장거리 운행이 조금 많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이제 일반적인 전기 차량을 오히려 더 선호를 드리고요. 내가 조금 장거리 운행이 많으시고 어, 전기 충전 인프라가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조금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해서 저는 처음 운전해 보는데 뭔가 다른 제약이 있을 것 같았거든요.
네.
왜냐면 아까 두 마리 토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만큼 혹시 잘 안 나가지 않을까? 네, 스피드 부분에서 좀 막히지 않을까?
음.
운전의 재미가 좀 떨어지는 게 아닐까?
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전혀 그런 거에 대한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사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어느 기술을 썼냐가 굉장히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뭐 타 브랜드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의 최고점에 찍혀 있는 그 브랜드와 거의 동일하게 저희가 기술력의 우위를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연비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복합 연비가 구 점 육으로 나와 있는데, 저희가 잠깐 이 지금 정체 구간에서 저희가 찍었을 때도 지금 팔 점 구에서 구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타력주행이라든지 전기를 이용하시면 더욱더 높은 연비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최근에 들어서 저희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장이랑 그다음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져서 엑스파이브 오공이 모델이나 뭐 칠오공이 모델들은 일 회 충전하시면 거의 뭐 칠십칠 킬로미터, 거의 백 킬로미터까지도 근접하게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저는 적극적으로 진짜 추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살펴봤는데요. 전기차도 전기차 나름의 정말 많은 매력이 있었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도심 주행을 하든 원거리 주행을 하든 정말 많은 이점이 있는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맞습니다.
진짜 말씀하신 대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지금까지 짧은 거리면 짧은 거리, 먼 거리면 먼 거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욕심쟁이 같은 powertrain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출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아이에잇의 출시 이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제는 BMW 엑스엠 같은 고성능 에스유브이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해드리진 못했지만 엑스파이브 오공이나 칠오공이도 대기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코오롱모터스 전시장에 방문해 보셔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매력을 듬뿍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